네, 반갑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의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오늘 부가가치세 나누두 세법 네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이제 기초 개념들 마지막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뭐 납세지라든지 이제 사업자 등록이라든지 이제 과세 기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까지 잘 정리를 하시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공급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들어갈 거예요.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과세 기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세사업자는 저번 시간에 일반 사업자랑 간이사업자라고 했는데, 일반 사업자는 법인일 수도 있고 개인일 수도 있어요. 근데 간이사업자는 무조건 개인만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먼저 일반 사업자인데 법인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자, 무조건 부가가치세는요, 이렇게 반기로 자릅니다. 6월 30일, 12월 30일로 두 번을 자르고요. 그래서 1과세기간이라고 하고 2과세기간이라고 해요. 거기서 이제 또 한 번 잘라요. 법인 같은 경우에는 분기를 또 자릅니다. 그래서 1월부터 3월까지를 1기 과세기간의 예정신고 기간이라고 하는 거고, 자, 그리고 7월 1일부터 9월 31일까지를 2기 과세기간의 예정신고 기간. 자, 보면 무조건 신고죠. 자, 이거 기초지만 다 정리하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확정신고 기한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정신고 1월부터 3월까지는 4월 25일까지 신고랑 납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확정신고 기한 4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는 7월 25일까지 신고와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는 자, 10월 25일까지 신고 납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확정기간, 그쵸? 2기 확정기간은 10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는 차기 그 다음 연도 1월 25일까지 확정신고 납부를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이 부가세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가 계속 공부하는 게 10% 단일세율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신고해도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법인세나 소득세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법인세나 소득세는 차등세율이잖아요. 소득이 높아질수록 그 세율 구간이 달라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신고할 수 없지만 부가세는 무조건 10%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신고해도 문제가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예정신고기간, 확정신고기한은 말 그대로 예정, 먼저 일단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쵸? 예정이에요, 예정. 확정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예정신고 때 뭐 세금계산서 발급을 못 받았거나 발급하는 경우에는, 못한 경우에는 확정신고 시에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근데 만약에 예정신고 때도 안 하고 확정신고 때도 안 했어요. 그럼 그 다음 기수에서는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무조건 일단 기수는 이렇게 잘리는 거예요. 이렇게 잘리는데 예정이 있고 확정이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 2기도 예정이 있고 확정이 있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다음으로는 일반 사업자인데 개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6개월씩 자릅니다. 그래서 1기, 2기라고 하고요. 일반 사업자 개인 같은 경우에는 자, 이제 예정 신고가 없어요. 예정 신고가 없고 이렇게 두 번 신고를 하는 겁니다. 확정 신고만 있어요. 그래서 1월부터 6월까지는 7월 25일까지 신고하는 거고, 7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는 그 다음 연도 1월 25일까지 신고 납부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예정 고지라는 게 있어요. 아까 법인이랑 다르죠. 아까 법인 같은 경우에 예정 신고했어요. 그쵸? 근데 이건 지금 예정 고지입니다. 개인 같은 경우. 고지라는 건 세무서에서 직접 납부서를 고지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요 고지된 그 금액을 4월 25일까지 예정 고지 납부를 하는 것이고요. 2기 같은 경우엔 10월 25일까지 예정 고지 납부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신고라는 게 아니에요. 신고는 다 계산을 해서 직접 신고하는 거잖아요. 근데 요거는 세무서에서 각각 사업장한테 고지를 합니다. 고지를 보내요. 10일까지 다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지를 하면 그 금액을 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확정 신고할 때 먼저 빠진 기납부세액 먼저 미리 낸 겁니다. 아직 얼마 낼지 모르겠지만 일단 미리 낸 거예요. 어느 정도 금액을 확정신고 때 기납부세액으로 빠진다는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요. 요 금액은요, 예정 고지세액이 30만원 미만 이상이어야 돼요. 즉 미만은 고지서가 날라오지 않습니다. 자, 예정 고지세액 30만원 이상이라는 말은, 자, 이게 직전 과세기간 납부세액의 50% 금액을 고지해요. 이해 가세요? 예, 그러니까 직전 과세기간 납부세액이 50% 금액이 30만원 이상이면 그 예정 고지를 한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보면 요게 1기의 과세기간에 직전 과세기간이면 2기 과세기간이죠. 그쵸? 요때가 60만원 이상이겠죠? 60만원 이상이니까 30만원 이상이 될 거예요. 맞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직전 과세기간의 납부세액이 60만원 이상이어야지 예정 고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원칙은 예정 고지인데, 예, 예외로 신고 납부할 수 있습니다. 신고, 원래는 원칙이 예정 고지예요. 고지하는 것인데 신고로도 할 수 있게끔 열어놨어요. 그 예외사항입니다. 요거 질문하시는 분들 많이 질문하시죠. 자, 예외가 뭐냐면요. 요건이 충족이 돼야 됩니다. 첫 번째로요. 사유가 휴업이나 좀 사업 부진으로 인해서요. 요게 요건이 충족이 돼야 돼요. 예정 고지기간의 공급가액의 납부세액이 직전 과세기간의 공급가액의 납부세액의 3분의 1이 안 돼야 됩니다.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요 둘 중 하나만 충족이 되면 되는 거예요. 요거에 충족이 되거나 아니면 요게 충족이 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오른쪽을 보시면 요 예정 고지기간이죠. 예정 고지기간이 직전 과세기간이, 그죠? 직전 과세기간에 공급가액이 이렇게 있으면요. 공급가액이랑 납부세액이죠. 요게 3분의 1이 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직전 과세기간에 비해서. 이해 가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고, 두 번째는요. 조기환급 대상자예요. 조기환급 대상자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영세율 적용자이거나 아니면 설비 취득자예요. 아니면 재무구조 개선 계획이 있는 자입니다. 요건 이제 회사가 힘든 경우죠. 그래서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조기환급에 대해서 이제 환급은 이제 나중에 마지막 거의 시간에 가서 공부할 거예요. 요런 경우에도 신고를 해서요. 미리 조기 환급을 받을 수 있게 해놓은 거예요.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간이사업자는 개인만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간이사업자는 1년 전체를 한번 합니다. 신고를 한 번밖에 안 해요. 그래서 1년치를요, 그 다음 연도 1월 25일에 신고 납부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정 부과기간이라고 해요. 부과예요, 부과. 아까는 고지였죠. 고지였지만 이름은 조금 바꾼 거예요. 부과랑 고지랑 똑같은 겁니다. 개념상으로는. 그래서 이 간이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6개월 동안 해서 예정 부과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기납부세액으로 빠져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30만 원입니다. 이해 가시죠? 직전 과세기간 2020년도에 2019년도겠죠. 그래서 요게 60만 원 이상이 되면 되는 거예요. 아까랑 똑같아요. 예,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고지지만 예외적으로 신고 납부할 수 있다. 요거 아까 첫 번째, 두 번째 요건 충족하는 거 똑같아요. 간이사업자도. 예, 그래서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과세기간이랑 예외까지 다, 그리고 개정사항까지 다 반영한 겁니다. 그리고요, 이 전체 법인이든 일반사업자 법인이든 일반사업자 개인이든 간이사업자 개인이든 폐업했을 땐 공통적으로 똑같습니다. 폐업 시에는요, 예를 들어서 5월 17일에 폐업을 했다. 일이. 자, 그러면요, 요때까지 계산을 해서 신고 납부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폐업일이 속하는 달에, 그럼 5월이죠? 다음 달 25일까지예요. 그러니까 6월 25일이죠. 맞죠? 네, 6월 25일까지 폐업 부가세 신고와 납부를 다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과세기간 끝났고요. 자, 납세지 볼게요. 납세지는요, 원칙적으로 사업장 단위 과세. 납세지는 이제 어디에 세무서에 이제 납부를 할 것이냐를 정하는 거잖아요. 그게 납세지죠. 예. 그런데 무조건 부가세는 사업장 단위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여러 개 사업장이 있으면 그 각각의 사업장마다 다 신고 납부를 하는 게 원칙인 거예요. 그쵸? 근데 예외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주사업장 총괄 납부랑 사업자죠. 요건 예외죠. 요거는 이제 사람이에요. 사람 기준으로 이제 과세를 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예외인 거예요. 그죠? 부가세 원칙적으로 무조건 다 사업장 단위 신고 납부입니다. 근데 납세지를 먼저 볼게요. 저거 예외 보기 전에 이렇게 있는데요. 업마다 달라요. 납세지가. 첫 번째로 광업 같은 게 광업사무소 소재지고, 제조업은 무조건 최종 제품을 완성하는 곳이 납세지입니다. 그리고 건설업이나 운수업이나 부동산 뭐예요? 매매업이죠. 매매업 같은 경우에 법인은 법인의 등기부상이에요. 법인의 등기부상이고, 개인은 업무 총괄 장소입니다. 자, 그런데 밑에 있는 부동산 임대죠. 매매랑 임대 다르죠. 부동산 임대업 같은 게 그 부동산의 소재지예요. 등기부상. 그렇기 때문에 요거 비교 같이 하셔야 돼요. 비교 잘 하셔야 돼요. 부동산 매매업은 그 법인의 등기부상입니다. 그렇지만 부동산 임대업은 각각 그 부동산, 각각 예를 들어 부동산이 여러 개 있다. 그럼 각각의 부동산의 등기부상 소재지가 납세지가 되는 거예요. 자, 요거 비교하셔야 되고, 무인자동 판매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 업무 총괄 장소고요. 요건 이제 뭐 제가 조금 더 넣어놓은 겁니다. 다단계 판매업은 등록한 주된 사업장이고, 전기통신 사업은 마찬가지로 아까 건설업이나 운수업, 부동산 매매업처럼 똑같습니다.
그리고 수장개발 사업 뭐 이런 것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 업무 총괄 장소가 이제 원칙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매업이랑 임대업 잘 구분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직매장, 하치장, 임시사업장, 이거 단골이죠. 그래서 요거 직매장 같은 경우에는 직접 판매하기에 판매시설 갖춘 장소로서 요건 사업장에 해당이 돼요. 근데 하치장이 이제 임시로 이제 보관하는 곳이잖아요. 임시사업장, 박람회 같은 거 잠깐 열 수 있죠. 요런 것들은요, 따로 이제 신고를 하긴 해야 되는데 사업장을 보지 않아요. 그 주된 사업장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하치장, 임시사업장은 당연히 그 원래 이 사업장 있잖아요. 그 원래 사업장에 귀속이 되는 거예요. 사업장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근데 직매장 같은 경우에 신고했을 경우에는 직매장은 사업장이 됩니다. 예, 요거 구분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납세지에 대해서 먼저 좀 공부했고요. 자, 이제 원칙은 사업장 단위라고 했어요. 그쵸? 예, 사업장 단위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사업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각각의 사업장에 신고 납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철저한 세금 관리를 하기 위해서죠. 과세관청에서 하나하나 다 신고를 해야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겠죠. 합산해서 신고하지 않고 하면 원칙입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먼저 주사업장 총괄 납부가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사업장에서 납부만 총괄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세요? 예, 그래서 주사업장 총괄 납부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업장이 세 개가 있는데 1번이 주사업장이다. 그럼 1번에서 이렇게 신고와 납부는 각각 다 하는 게 아니고요. 신고는 다 합니다. 신고는 다 하지만 여기서 납부를 총괄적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환급받았다. 환급 같은 경우에도 이 주된 사업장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납부랑 환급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1번, 2번, 3번 사업장 각각 부가세 신고나 사업자 등록이나 각각의 세금 의무는 다 이뤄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요 납부랑 환급에 있어서만큼은 주사업장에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외적으로 두 번째가 사업자죠. 요건 사업자예요. 사업자 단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업자가 이렇게 세 개가 있으면요, 세 개를 다 합쳐서 모든 납세 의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예, 그래서 주사업장 총괄 납부랑 사업자 단위과세 간단하게 비교하면 이렇게 효력은 오직 납부랑 환급만이지만 사업자 단위 같은 경우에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요거 신고하신 사업장도 있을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주된 사업장이 되는 경우는 본점이나 지점 다 돼요. 주사업장 총괄 납부 같은 납부만 하는 거니까. 그죠? 그렇지만 무조건 법인 같은 경우에 본점이나 개인은 주사무소만 됩니다. 이 사업자 단위는. 왜냐면 사업자 단위로 한 번에 신고하는 거니까 지점이나 분사무소는 될 수가 없어요. 그쵸? 당연한 겁니다. 다 이미 돼 있는 사업장 같은 경우 이거 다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쵸? 신청은 포기는 똑같습니다. 해당 과세 기간 개시 20일 전까지 하면 되는 거. 조금 더 복잡한 게 있는데 그건 사실 조금 더 지엽적인 거라 뺐습니다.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사업자 등록 같은 경우에 이것도 빨리 볼게요. 이미 다 등록돼 있을 테니까. 원칙적으로는요, 사업 개시일이 요때면요 20일 이내에 해야 돼요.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신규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사업 개시 전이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사업 개시 전에 뭐 할 게 많잖아요. 준비할 게. 그쵸? 준비할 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사업자 등록 신청을 사업 개시 전에 할 수도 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 신청을 먼저 하면요, 3일 이내지만 이제 7월 1일, 2020년 7월 1일부터는요, 2일로 바뀌었어요. 요게 7월 1일부터입니다. 이제 2020년 7월 1일부터 2020년 6월 30일까지는 3일이었어요. 이제 2일로 바뀌었어요. 예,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 발급을 세무서에서 해줘야 합니다. 자, 그래서 사업자 등록도 원칙적으로는 다 각각 하는 거예요. 그죠? 각각 다 무조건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예외적으로 아까 봤던 사업자 단위 있죠? 사업자 단위 같은 경우에는 자, 이걸 한 번에 합쳐서 모든 납세 의무를 이행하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도 한 번만 하는 거예요. 그쵸? 예, 그리고 변경 같은 경우에는 신청 당일에 바로 해주는 게 상호 변경, 상호 변경이나 인터넷 도메인 이름 변경 있죠. 어쨌든 이름 변경 별거 아니잖아요. 그쵸? 검토할 게 없기 때문에 바로 해주는데 신청일로부터 3일 이내에 해주는 게 있어요. 사업장 이전이나 사업의 종류 변경이나 법인 대표자의 변경이, 법인 대표자. 만약에 이거 개인 대표자 변경이면요, 폐업입니다. 개인 같은 경우에는 개인 대표자 변경은 폐업 사유예요. 폐업 사유. 개인 사업자 이 실무 담당하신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상속이나 뭐 이렇게 사업자 단위 과세 관련된 요런 것들은 다 신청일 3일 이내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사업자 등록까지 다 봤습니다.